데미지가 구에서 십팔이네. 이게 맞나 이게? 어. 이게 맞는지부터 생각을 해보자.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액트 투. 두루두루두루두. 다른데 깨진 거 있나 한번 확인해보고. 어, Unable to load save file as it is from an older version of the game. Restarting run. 안 되는데? 개소리 하지 마셈. 아님, 그럼 안 됨. 지랄. 님. 다 뚫어놨잖아. 잠깐만. 아닌데? 그럼 안 되는데. 아, 이전에 하던 해체가 사라진 거야?
I remember our first meeting on the steps of the university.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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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가 추가됐다.
The collegial hand, your insightful questions during my lectures gave me pause.
뭐라는 거지? 어? 이것도 창이 바뀌었네. 어, 잠깐만. 체력 회복 아니었나 원래? 용지 바뀌었나 보네요. 최대 체력 이십 퍼센트 증가, debuff 저항 오 퍼센트 증가, 오 퍼센트 확률로 질병과 기벽 추가.
The winds whip more harshly on the... Each gravestone is more as a promise to do better.
그런 건 모르겠고 우선 Point Blank Shot이나 써보자. 데미지가 구에서 십팔이네. 이게 맞나 이게? 어. 이게 맞는지부터 생각을 해보자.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맞나? 그치, 피 일 남아야지. 항상 그랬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Another impediment, cleared with impunity,
어쨌든 액트 투가 추가됐지만 액트 원부터 깨야 됨. 깨야 해금이 됨. <clears throat> 유주한패 나왔어요? 갔다 옵시다. 검수가 덜 됐다? 나레이션 몇 개 정도 안 된 건 상관이 없음. 오, 오케이. 한패 깔고 왔음.
is the greatest teacher of all.
잠깐만, 이제 무조건 보스를 한 마리 잡아야 되나 보네. 어, 산에 입장하려면 트로피가 필요하다. 아니 그러면 저거 어떡하냐? 보스 안 잡고 가면 어떻게 되냐? 산에 입장 못함?
The next stop is leagues away.
아, 그냥 산에 못 가고 끝나? <laughs> 그것도 졸라 웃기네.
Plan accordingly,
<laughs>
though unpleasant in the extreme.
그러면 뭐요? 뭐야? 왜 안 보여? 뭔데? 너무 어두워져 버렸는데? 뭐야 이거? 왜 또 이래? 나갔다 오기. 그냥 뒤에 건물이 가린 거였네요. 근데 아까 앞으로 눌렀는데 뭐 안 되는데.
Emboldened.
망루!
못 보던 아이콘이 하나 있네요. 봅시다. 생물의 굴? 생물의 굴? 동물의 일부분? Act two 추가돼서 저거 뭐 나온 건가? Beast 어쩌고저쩌고.
Echoes of humanity. Sharpen your blades, that we may properly excise our portion.
굴! 엥? 뭔가 전투긴 전투 같네? 쫄. 하남자 특. 하남자임. 아, 남자 아님. <laughs> 생각해보니까 남자 아니네. 야, 니네 간만이다. 이런 애들이구나. 응, 안 맞아. 아니, 실명이라면서. 아유, 진짜 씨발. 아, 잠깐만. 역병. 아니, 저 질병 거구나. 뚫으면 되지 않을까? 응, 어림도 없어. 그 개억울한 게, 나 저거 걸지 않았냐? 분명히 걸었는데. debuff 건 거 같은데. 아유, 배 아프다. 깽판들이 있어. heal을 좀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point blank shot 못 참겠다. <laughs> 못 참겠다 이거.
Take heart and do not relent.
뭐야? 끝이 아니네? 이건 무조건 heal한 게 맞았다. 오, nice한데 이십오 퍼센트로 저걸 뚫었다고? 인정이지.
Well done.
방어 좀 미리 없애놓읍시다. 확실히 이게 추가되는 컨텐츠들은 버거임. 뭔가 저런 걸 요구함. 안 쓰던 스킬들 같은 것들 되게 많이 요구함. 에, 존나 아파. 독이냐? 으, 이거 무조건 역병으로 풀어야겠다. 왜? 크리 맞았다고 그런 거야 지금? 오, 사제.
The slow suffering begins.
출혈. 우악! 그만해. 아, 그거 먹게? 아, 방어가 오르는구나. 저게 시체, 얘네 시체 먹는구나. 얘만 안 죽으면 되는데? 죽을 리는 없겠다. 근데 맞아도 크게 안 아프네. 어, 잠깐만, 중몽이네. Oh my god.
어.
뭐야, 이렇게 개꿀. 뚱! 새끼들 뭔데 중문이 있냐? <laughs> 뭐냐, 니네? 한 번 더 있나 혹시? 두 번이 끝이네. 어, 생각보다 빡세다 근데 쟤네.
We are the flame, burning.
어, 아, 이런 걸 주네. 여관까지 운만하면은 스트레스 삼 다 까이고 숙련도 플러스 일. 아, 좋네. 좋네요. 어, 아, 좋네. 올만하네.
<laughs> 힘을 숨기고 있었어. 지들이 영웅 되려고 이 새끼들 이거.
At last, the world corruption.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 투가 열리긴 할 텐데 추가적인 스토리가 뭐 있겠지? 엥?
It was you who found the cipher, scribbled hastily in the decaying margins of some long-forgotten tome, in blood, reflected in cultures predating mankind itself.
어, 아 뭐가 추가가 됐네. 응. 암호가 있었다고? 어 뭐야 또 이상한 적들 나오나봐. <laughs> 딱 봐도 꼬라지가 이상한데.
A semicircle radiating five points of power, and ubiquitous.
어. 철제 왕관. 개 같은 거.
The house
일을 다시 할 수는 없네. 음, 그거 맞나 보다. 어, 죽음을 받아들이는 다섯 단계 그거 아니야?
left unsurfaced, grievances gain a terrible strength. Who will step forward into the light?
크로스로드. 방랑자 똑같고 외과의사. 도구로 쓰지 말란 소리네. 아니 이 새끼는 또 뭐야. 아이씨. 아 그래 이렇게 하자. 어 딱이네. 좋네. 야 든든하다. 와 씨발 개 버러지 조합. 야 든든하다. 와 개 버러지 조합. 솔랭 조합. 어떻게 얘 하나 들어간 걸로 이렇게 노답이 될 수 있지? 그래서 스트레스 회복은 누구한테 맡기죠? 기벽이요? 뭐야 전투 시작 시 앞으로 삼 열 이동? 좆될 뻔했네.
전해님 속이 째져서 문제지.
응.